시청자 여러분, 땅은 절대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고 우리 인간을 속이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서로 속고 속이는 그 세상에 산다고 하지만은 땅은 우리 인간을 절대로 배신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장에서 땅을 개발하고 있는 모습의 현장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하고 드리고 싶은 얘기가, 우리 인간은 누구나 부자를 꿈꿉니다. 그러나 누구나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부자와 그렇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서점에는 부자가 되기 위한 수많은 재테크 비법들을 제시하는 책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기본으로 암호화폐 투자에 이르기까지 온갖 대박의 길을 제시합니다. 물론 부동산 투자도 그 중에 하나고 땅 투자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책을 통해서 제대로 부자의 길로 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주식이든 암호화폐 투자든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투자한다면 당연히 고수익을 올려서 부자의 꿈을 이룰 수가 있을 것이지만은 고수익에는 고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전제가 또 따르기 마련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고수익을 목표로 하면서도 위험 부담이 다른 재테크에 비해서 낮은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전제가 있겠죠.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토지 투자, 부동산 투자하기 전에는 저는 충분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땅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책을 저술함에 있어서 이 책에서 기본적인 땅에 대한 지식은 물론이거니와 공법, 물론 고수들이 고수익을 올리는 고급 스킬, 성공과 실패 사례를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투자를 해야 할까? 그냥 마냥 기다려야만 하는 것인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자신의 삶을 결정할 수 있는 갈림길에서 엄청난 갈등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신의 전 재산이 걸려있는 투자는 당연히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토지에 관련된, 부동산에 관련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단순히 학창시절에 중간고사를 준비하는 정도가 아니라 나의 삶을 결정하게 될 토지 투자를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배우고 익혀야 하는 투자에 필요한 핵심적인 지식, 지혜를 쌓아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땅은 절대적으로 우리 인간을 속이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그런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김영선 박사의 토지투자연구소에서는 이러한 땅을 개발하면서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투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그러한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땅 투자에 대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지만은 이러한 정보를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해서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연구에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땅은 절대적으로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말을 강조하면서 아래 동영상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